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장 가고 싶은 곳이 어디십니까? 그리고 그곳에 언제 가실 건가요? 혹시 나중에라고 대답하셨나요? 제 친구 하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젊을 때는 돈이 없어서 못 가고, 돈 생기니까 시간이 없고, 시간 생기니까 몸이 말을 안 듣네. 세상 일이 다 이렇게 안 맞아떨어지나 봐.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살았거든요. 아니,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부모님 모시고 여행 한번 갈걸. 시간 있을 때 가족들이랑 어디라도 다녀올걸. 이런 후회의 말입니다. 저도 있습니다. 아버지를 십 년 전에 여의었는데 생전에 한 번만 더 모시고 여행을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미뤘죠. 다음에 가요, 아버지. 제가 좀 여유 생기면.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오지 않더라고요. 이게 제 평생 후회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중에 좀 더 여유 생기면, 돈 좀 더 모으고, 몸 좀 더 건강해지면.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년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이라는 거죠. 숫자로만 보면 우울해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많다는 건 우리도 당당히 인생을 즐길 자격이 있다는 뜻 아닙니까? 실제로 통계를 보면 놀랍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한테 앞으로 가장 하고 싶은 여가 활동이 뭐냐고 물었더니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여행이라고 답하셨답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 여행을 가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다들 비슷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가고는 싶은데 뭔가 망설여진다는 거죠. 나이가 들어서, 몸이 불편해서, 같이 갈 사람도 없고, 길을 잃을까봐, 짐이 될까봐, 다 맞는 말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것들이 정말 못 갈 이유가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건 핑계라는 걸 말이죠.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운 겁니다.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 익숙한 일상에서 벗어나는 게 무서운 거예요. 저도 이해합니다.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셨잖아요. 자식 키우느라, 집 장만하느라, 가족 먹여 살리느라. 내 인생은 뒷전이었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 하는데 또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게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대로 괜찮으신가요? 집에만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다가 어느 날 문득 정신 차려보면 더 이상 걸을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몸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여의고 느낀 게 바로 이겁니다. 후회는 나중에 하는 거라는 것. 그리고 그 후회는 정말 아프다는 것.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버지와 떠났던 첫 가족여행 이야기, 그리고 제가 손주와 여행을 다녀오면서 깨달은 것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도 용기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여행 계획을 세우고 싶어지실 거예요. 절대 손해보는 일 없으실 겁니다. 오히려 이 영상을 안 본다면 그게 더 큰 손해일 수 있어요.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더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첫 가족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죠. 그때는 가난한 시절이었어요. 집집마다 먹고 살기 바빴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불쑥 말씀하셨어요. 이번 휴가 때 우리 설악산 갈 거다. 우리 가족이 여행을 간다고요? 처음 듣는 소리였습니다. 형이랑 저는 너무 신이 나서 벌써부터 학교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다녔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얼마나 큰 결정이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일하셨어요. 한 달에 한 번 받는 월급이 전부였습니다. 그 돈으로 우리 식구 다섯 명이 먹고 살았는데 여행 경비를 모으려면 아마 몇 달은 허리띠를 졸라매셨을 겁니다. 여행 가는 날 아침 아버지는 새벽같이 일어나셨어요. 검정 비닐 가방 하나에 짐을 싸고 어머니가 싼 김밥을 들고 우리는 고속버스 터미널로 향했습니다. 버스 안에서 멀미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니가 비닐봉지를 꺼내주시고 등을 쓸어주시던 손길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설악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본 풍경이 정확히 어땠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케이블카를 탔던 것, 바위가 많았던 것, 그 정도만 어렴풋이 생각나죠. 하지만 한 가지 아주 선명하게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뒷모습입니다. 아버지는 늘 우리 뒤에 계셨어요. 어머니가 우리 형제 손을 잡고 앞에서 걸으면 아버지는 묵묵히 짐을 들고 뒤에서 따라오셨습니다. 아빠, 빨리 와. 우리가 그렇게 소리쳐도 아버지는 천천히 걸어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당시엔 몰랐습니다. 그저 아빠는 느리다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아버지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혹시 형이나 제가 넘어지지는 않는지, 길을 잃지는 않는지 늘 우리를 바라보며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셨던 거죠. 저녁이 되어 민박집에 들어갔을 때 아버지는 구석에 조용히 앉아 계셨어요. 우리는 신나게 떠들고 놀았지만 아버지는 그저 흐뭇하게 웃으시며 우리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작은 목소리로 하신 말씀이 들렸어요. 애들 좋아하니까 고생한 보람이 있네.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그 여행을 위해 얼마나 준비하셨는지. 저는 그냥 재밌게 놀기만 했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어린 시절 부모님과 떠났던 여행 기억나시나요? 그때는 몰랐던 부모님의 마음, 지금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세월이 참 빠릅니다. 어느새 저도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자라서 결혼을 하고 손주까지 생겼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제 나이도 어느새 육십 대 중반이 되었더라고요. 요즘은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액티브 시니어라고 활동적인 노년층을 말하는 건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 말이 좀 우습더라고요. 무슨 노인한테 액티브가 무슨. 그런데 주변을 보니까 정말 달라졌더라고요. 제 친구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골프 치러 다니는 친구, 등산 동호회 활동하는 친구, 크루즈 여행 다녀온 친구. 다들 바쁘게 삽니다. 코로나 때도 그랬답니다. 집에만 있어야 하는 힘든 시기였는데도 인터넷이나 모임에서 여행 이야기가 오히려 두 배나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우리 나이 되면 비로소 알게 되거든요. 인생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걸 말이죠. 언젠가 가야지. 이렇게 미루다가는 영영 못 가게 된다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더 간절한 겁니다. 요즘은 여행 문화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예전에는 뭐였습니까? 자식들이 돈 대고 부모님 효도 관광 보내드린다는 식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다릅니다. 우리가 직접 돈 내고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우리 마음대로 다녀옵니다. 왜냐고요? 자존심 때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여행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자식들이 계획한 여행은 솔직히 우리 취향이랑 안 맞을 때가 많거든요. 우리는 천천히 걸으며 경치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젊은 사람들은 빨리빨리 많이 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여행사들도 달라졌답니다. 시니어 전용 이런 말 대신에 그냥 여유로운 일정, 편안한 숙소, 건강 고려 이런 식으로 상품을 만들더라고요. 우리도 대접받고 싶은 거죠. 늙은이 취급이 아니라 당당한 여행자로 말이에요. 최근 조사를 보니까 우리 또래 분들이 여행을 가는 이유가 다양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어떤 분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어떤 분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어떤 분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다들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냥 시간 때우려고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인생을 즐기려고 가는 거예요. 작년 일입니다. 큰애가 제게 전화를 했어요. 아버지, 이번 휴가 때 우리 가족들 다 같이 제주도 갈 건데 아버지도 같이 가실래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손주들이 보고 싶기도 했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간다는 게 좋았거든요. 그래, 갈게. 제가 흔쾌히 대답했죠. 그런데 막상 떠나는 날이 다가오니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내가 따라가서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애들이 나 때문에 불편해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하지만 공항에 도착해서 손주 녀석이 제 손을 잡고 할아버지, 빨리 가요 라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런 걱정은 싹 사라졌습니다. 제주도에서 삼 박 사 일을 보냈습니다. 렌터카를 빌려서 여기저기 다녔죠. 해변도 가고 오름도 올라가고 맛집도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여행 중에 제가 자연스럽게 챙기게 되더라고요. 호텔 예약은 확인했는지, 식당은 미리 연락해뒀는지, 날씨는 어떤지, 손주들 간식은 챙겼는지. 큰애가 웃으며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휴가 온 건데 아버지가 왜 이렇게 바쁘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퍼뜩 깨달았습니다. 아, 이랬구나. 우리 아버지도 이랬구나. 설악산 여행 때 늘 뒤에서 걸으시던 아버지, 조용히 앉아서 우리를 바라보시던 아버지, 애들 좋아하니까 보람 있네 라고 하시던 그 말씀, 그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여행이란 게 단순히 어디를 가는 게 아니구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 그게 진짜 여행이구나. 아버지는 그걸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손주들은 곤하게 잠들어 있고 창밖으로는 제주 바다가 보였어요. 그때 문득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아버지, 이제야 알았어요. 그때 그 여행이 아버지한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는 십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생전에 한 번만 더 모시고 여행을 가고 싶었는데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미뤘거든요. 다음에 가요, 아버지. 제가 좀 여유 생기면. 그렇게 말씀드렸던 게 기억납니다. 근데 그 다음이란 게 오지 않더라고요. 아버지가 편찮으셔서 병원에 계실 때도 저는 회사 일이 바빠서 자주 못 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렇게 가셨어요. 제가 드리고 싶었던 여행 한 번 못 가보시고 말이죠. 이게 제 평생 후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중에 좀 더 여유 생기면, 돈 좀 더 모으고, 몸 좀 더 건강해지면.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 나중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제주도 갈 때 이것저것 다 계획하고 맛집 리스트 만들고 관광지 순서 정하고. 근데 막상 가보니까요. 계획대로 안 됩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가려던 곳을 못 가기도 하고, 식당이 문 닫아서 다른 데 가기도 하고, 손주가 피곤해서 일정을 취소하기도 하고, 처음엔 짜증났어요. 이렇게까지 준비했는데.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오히려 좋은 추억이 됐더라고요. 계획에 없던 작은 식당에서 먹은 음식이 제일 맛있었고, 비가 와서 호텔에서 쉬면서 손주들이랑 이야기한 시간이 제일 행복했고, 여행이란 게 원래 그런 거더라고요. 완벽하게 계획된 여행보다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짐이 될까봐, 실수할까봐, 돈을 낭비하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들 다 내려놓으시고요. 그냥 가세요. 일단 떠나는 겁니다. 둘째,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가까운 바닷가도 좋고 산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함께하는 사람과 그 순간을 나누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한테 배운 건 바로 이겁니다. 여행은 목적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 화려한 관광지보다 옆에서 웃고 있는 가족의 얼굴이 더 아름답다는 것. 아버지의 설악산 여행이 그랬습니다. 비싼 여행은 아니었어요. 그냥 고속버스 타고 민박집에서 자고 김밥 먹고 그랬죠. 하지만 그게 제 평생 가장 소중한 추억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엔 아버지의 사랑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셋째, 혼자 가도 괜찮습니다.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여행 상품이 정말 많습니다. 걷기 편한 코스로 짜여 있고 숙소도 편안하고 가이드도 천천히 설명해주고 여행사의 단체 상품을 이용하시면 거기서 나랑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여행하다 보면 친구도 사귀게 되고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지도도 보고 길도 찾고 다 할 수 있잖아요. 처음엔 어렵지만 한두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문제는 마음입니다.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전부예요. 넷째, 몸이 불편해도 갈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허리가 안 좋아서, 이런 걱정 많이 하시죠? 그럼 무릎에 물이 안 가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바닷가에서 산책만 해도 좋고, 호텔에서 쉬면서 경치만 봐도 좋아요. 요즘은 휠체어로도 다닐 수 있는 관광지가 많답니다. 배리어 프리라고 하죠. 장애물 없이 편하게 다닐 수 있게 만든 곳들 말이에요. 중요한 건 몸 상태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편하게 그렇게 다녀오시면 됩니다. 다섯째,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여행은 돈이 많이 드니까 이런 걱정도 하시죠? 꼭 그렇지 않습니다. 국내 여행은 생각보다 저렴해요. 숙소도 저렴한 곳 많고 식사도 비싼 곳 갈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지자체에서 시니어를 위한 무료 체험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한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어요. 중요한 건 돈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의미 있게 쓰는 겁니다. 아버지가 그러셨잖아요. 몇 달 동안 돈을 모아서 우리를 설악산에 데려가셨습니다. 돈은 많이 안 썼지만 그 의미는 정말 컸어요. 여섯째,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좀 더 준비하고 다음 달에 이런 말 이제 그만하셔야 합니다. 계획은 간단하게 하세요. 어디 갈지, 언제 갈지, 누구랑 갈지. 이 세 가지만 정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가서 정해도 늦지 않아요. 중요한 건 첫걸음을 떼는 겁니다. 제가 제주도 가기 전에도 그랬어요. 걱정이 많았죠. 근데 막상 가니까 그 걱정들이 다 쓸데없는 거더라고요. 일단 떠나면 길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여행이 왜 필요한가? 첫째, 여행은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새로운 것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추억을 만드는 시간이죠. 둘째, 우리 나이에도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통계를 보면 우리 또래 분들 중 육십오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여행을 가고 싶어 하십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셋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고 돈을 많이 쓸 필요도 없어요. 가까운 곳에서 조용히 의미 있게 보내면 됩니다. 넷째, 방법은 많습니다. 혼자 가도 좋고, 가족과 가도 좋고, 친구와 가도 좋습니다. 단체 여행도 있고, 개인 여행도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면 그에 맞는 여행지를 선택하면 되고요. 다섯째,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미루면 안 됩니다. 다음에, 나중에 라는 말, 이제 그만하셔야 해요. 그 다음이 안 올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간절하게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어요? 저는 후회하고 있거든요. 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 여행 한 번 더 모시고 가지 못한 것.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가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 떠나세요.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면 만나세요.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하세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을 때라는 것. 다음 주부터라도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공원에 산책 가는 것부터, 옆 동네 맛집 찾아가는 것부터, 친구 만나서 차 한잔하는 것부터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버스 타고 바닷가 가고 싶어질 거예요. 그러다 보면 기차 타고 산에 가고 싶어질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세상을 넓혀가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도 손주들과 여행을 가시게 될 겁니다. 그때 손주들이 여러분을 보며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정말 멋지시다. 나이가 들어서도 열심히 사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인생을 즐기시는구나. 그렇게 기억되는 것. 그게 제가 원하는 제 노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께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겁니다. 우리 나이에 필요한 정보들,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 말이죠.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꼭 여행 떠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